박수! 박수! 오늘의 MVP 허훈! 자, 오늘도 경기를 잘 진행해주신 허훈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수원 KT가 4강 플레이오프에 직행합니다. 네. 야, 오늘 정말 4쿼터 후반전 굉장히 쫄깃쫄깃한 승부였습니다. 4강 플레이오프에도 직행했습니다. 네, 오늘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
오늘 너무 쉽게 경기를 이기는 경기였는데 저희 선수들이 좀 안일한 모습을 많이 보여줘가지고 힘든 경기를 했는데 뭐 다행히 뭐 이겨서 너무 기분 좋고요. 뭐 선수들 부상 없이 오늘 경기 다 해서 좋습니다.
네, 4강 플레이오프 직행인데 아직도 모르는 거예요. 리그 1위가 될 수 있잖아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니 뭐 SK가 1위를 달리고 있는데 SK가 다 지고 저희가 다 이기면은 뭐 <laughs> 1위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뭐 1위를 하면 좋고 저희의 목표는 플레이오프라는 큰 무대에서 이제 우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네, 플레이오프 때 많은 팬분들이 기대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허훈 선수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 일단 또 위쪽에 오늘 가장 열정적인 응원을 보내주신 팬분께서 허훈 선수의 유니폼을 입고 올라가 계십니다. 허훈 선수에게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허훈 선수 6년째 선수 팬인데요. 저번에 혼이대회 때도 인사드렸는데 저희 가족이 다 훈이 선수 팬이에요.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 테니까 건강하게 행복하게 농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저분에게 또 허훈 선수가 답장과 함께, 네, 고맙다는 답장과 함께 승리 패치를 붙여주세요까지 큰 목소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항상 좋은 모습 팬분들께 즐겁게 농구를 볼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승리 패치를 붙여주세요.
입니다.